안녕하세요. 재건축 예언가입니다. 이번 주에 드디어 인천시에서 노후계획도시 정비 기본계획안이 발표되었습니다. 인천시에서는 연수선학지구를 비롯해 구월 계산, 갈산, 부평, 부개, 만수지구를 이번 노후계획도시 대상지로 발표했습니다. 제가 회원분들께는 회원 영상을 통해 노후계획도시 준비 용역은 공식적으로 이십사 년 말에 시작해서 이십오 년 십일월에서 십이월에 본격적으로 스타트하니까 미리 준비해 놓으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인천 소유주 분들께서는 아직은 노후계획도시 정비법이 생소하실 수가 있는데요. 쉽게 말해 인천에서 천구백구십 년대 지어진 아파트들의 미래가 담겨져 있는 계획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계획안에는 재건축 사업성에 있어서 기준용적률과 기부채납 비율이 몇으로 계획되어 있느냐부터 재건축 선도단지 선정의 가장 중요한 요소가 무엇인지를 포함해서 정부가 생각하는 미래의 청사진에 대한 힌트가 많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그 중에 소유주 및 투자자분들께 직접적으로 중요한 내용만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들어가기 앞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께 저에 대해 잠시 소개해드리면 저는 십 년 이상의 투자 동안 오십여 곳 이상의 재건축 재개발에 투자해온 투자자이고요. 그러던 중 천구백구십 년도에 지어진 아파트들의 대규모 재건축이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사십 년까지 진행될 것이며 이 일 기 신도시 아파트의 재건축이 앞으로 대한민국 부동산의 메인 흐름이 될 것이라 보고 지금으로부터 이 년 전에 유튜브를 개설했습니다. 최근 이 년간은 먼저 진행한 경기도의 일 기 신도시 재건축, 그 중에서 특히 분당, 평촌, 일산을 메인으로, 그리고 올해 칠월에는 부산에서 노후계획도시 정비법이 시작됨에 따라 해운대 지역에서 재건축 사업성 및 투자성 분석, 투자 인사이트 영상들을 만들어 왔습니다. 일 기 신도시 재건축이 어떤 배경으로 진행이 되었는지, 어떤 순서로 진행될지, 선도단지는 어떤 단지가 선정될지 등에 대한 이 일 기 신도시 재건축 인사이트 영상은 결국 수익, 즉 돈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특히 중요합니다. 대부분 인천에서도 동일하게 해당되는 내용이므로 제 인사이트 공개 영상들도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인천 노후계획도시 정비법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인천 노후계획도시 정비법 시행 배경에 대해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시작점이기도 합니다. 이 그림은 전국의 아파트들이 지어진 준공 연도를 나타내는데요. X축이 준공 연도, Y축이 준공 세대수입니다. 아파트 채수죠. 보시면 천구백구십 년도를 기점으로 지어진 아파트 숫자가 급격히 늘어나는 게 보이시죠? 천구백팔십 년대에 지어진 아파트의 숫자가 총 칠십만 호인데 천구백구십 년대에 지어진 아파트는 사백만 호 이상입니다.
더군다나 이 천구백팔십 년대에 지어진 아파트는 대부분 저층주공이거나 낮은 용적률을 갖고 있어서 해당 지역이 상승장이 되면 재건축이 잘 진행이 되었거든요. 그런데 천구백구십 년대에 지어진 아파트는 대부분 고용적률 아파트라 재건축 사업성이 안 나옵니다. 기존 도시정비법을 통해서는 일 대일 재건축 사업성이 나오는 곳들만 재건축이 된다는 얘기인데, 쉽게 말해서 삼십삼 평 신축 시세가 최소 이십억 이상이 되는 곳에서만 재건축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 외에 대부분 지역에서는 사실상 아파트가 무너질 때까지 재건축은 힘들다는 얘기인데요. 이 아파트에 지금 인구의 사분의 일이 살고 있습니다. 이 정도 규모는 국가가 외면할 수 없는 문제이고요. 더군다나 한국의 인구수가 지금 정점에 도달했기 때문에 신도시를 확장해 나갈 수도 없어요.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나라가 성장하면서 인구가 늘어났기 때문에 신도시를 만들어도 괜찮았지만 지금부터는 인구가 늘지 않기 때문에 이 시점에 아파트의 총량을 늘려버리면 나중에 구도심이나 신도시 중 한 곳은 유령도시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이것은 국가적으로 당위성을 갖고 신도시를 새로 만들지 말고 구도심을 개발해야 한다 에서 출발하는 게 바로 노후계획도시 정비법입니다. 그 안에서 천구백구십 년대 아파트를 어디부터 어떤 순서로 개발시켜야 할까의 문제에서 정부에서도 아무래도 규모가 큰 일기 신도시 위주로 먼저 우선순위를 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대규모 택지지구가 몰려있는 이 일기 신도시의 소유주분들이 우선 수혜 대상이 된 겁니다. 즉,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은 이미 선택받으셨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기존에 재건축이 안 된 이유가 사업성이라고 말씀드렸죠. 쉽게 말해 현재 아파트 가격이 사억인데 주변 신축 가격이 팔억이에요. 그런데 재건축 진행을 하면 분담금이 오억이라고 합니다. 현재 가격 사억에 분담금 오억을 내서 구억의 신축 아파트를 만들었는데 시세가 팔억이면 재건축 진행을 할까요? 안 할까요? 못합니다. 재건축을 기껏 진행했는데 손해가 나는 거죠. 재건축 사업성이 안 나와서 진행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럼 국가가 당위성을 갖고 순리대로 재건축이 진행되게 하려면 어디를 손봐야 할까요? 재건축 사업성이 나오도록 이 분담금 오억이 삼억 수준이 나오도록 만들어주면 총 칠억에 신축 아파트를 만들었고 주변 시세가 팔억이면 재건축을 진행해서 신축 아파트도 얻고 수익도 얻을 수 있으니 이런 곳은 재건축이 진행됩니다. 이 분담금 오억을 삼억 수준으로 낮춰주는 역할이 바로 용적률 상향인 거고요. 그 법적 토대가 되는 것이 바로 노후계획도시 정비법입니다. 이 방향으로 진행될 것을 저는 이천이십삼 년 이전부터 보고 미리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거고요. 이게 이천이십사 년도에 비로소 노후계획도시 정비법이라는 이름을 달고 나왔고 경기도부터 먼저 스타트를 하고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부산, 대전, 인천으로 차례차례 시작된 겁니다.
인천에서는 이 노후계획도시 정비법에 따라 이 다섯 지역을 어떻게 선정했는지에 대한 슬라이드인데요. 우선 기준은 대규모 주택 공급 등을 목적으로 택지개발촉진법에 따라 조성 후 이십 년 이상 경과하고 면적이 백만 제곱미터, 즉 일 킬로미터 제곱 이상에 해당하는 지역을 찾아보니 총 다섯 곳이 나왔다는 얘기고요. 연수선악지구의 규모가 가장 크죠. 육 점 오칠 제곱킬로미터가 됩니다. 지금부터 목표연도 이천삼십오 년까지 잡고 이 일 기 신도시 재건축을 진행하겠다는 내용이고요. 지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은 각 지구에 대해서 통합재건축의 구역을 나타낸 구역도인데요. 연수선악지구는 사만 이천여 세대, 구월지구는 삼천칠백 세대, 계산지구는 만 칠천 세대, 갈산부평 부개지구는 만 육천 세대, 만수지구는 만 천 세대가 됩니다. 연수선악지구 규모가 압도적이죠. 구역수도 최대한 크게 묶었는데 열여덟 개 구역이나 되고요. 자, 인천시 노개법의 시간적 범위가 이천삼십오 년까지가 목표인데 구월, 계산, 갈산부평 부개, 만수 지구는 무난하게 진행될 거예요. 뒤에 얘기하겠지만 시에서 용적률을 충분히 높여줘서 재건축 사업성이 나오도록 다 만들어줬거든요. 선도지구 공모에 있어서도 상대적으로 낮은 경쟁이 있을 거라 소유주들이 의지만 있다면 이천삼십삼 년에서 이천삼십오 년까지는 대부분 착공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반면에 연수선악지구는 구역이 많기 때문에 재건축 선서를 정하는 데 있어서 초기 구간에는 경쟁이 상대적으로 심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럼 연수지구가 안 좋은 것이냐 라고 물어보시면 그건 또 아닙니다. 결국 재건축에서 수익을 결정하는 것은 앞에서 재건축 사업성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평균적인 재건축 사업성은 연수선악지구가 가장 좋습니다. 즉 실제로 가격이 많이 오르는 쪽은 연수선악지구가 될 것이란 얘기입니다. 이건 뒤에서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인천시에서 보이는 특징은 중심지구 정비형이 보인다는 뜻인데요. 총 네 곳이 있고요. 주택단지 정비형은 일반적으로 알고 계시는 노개법 적용 재건축으로 이해하시면 되는데 중심지구 정비형은 좀 생소하시죠. 이 중심지구 정비형은 쉽게 말해서 고밀 복합개발 또는 정비가 필요한 역세권이나 상업지역을 대상으로 선정이 가능한데 대신 아파트 부지에서 중심지구 정비형을 지정하는 경우 역세권 및 상업지역에 가까운 땅을 기부 채납하는 대신 나머지 땅에서는 용적률을 더 높여주겠다는 건데요. 소유주 입장에서 주택단지 정비형과 중심지구 정비형의 가장 큰 차이는 주택단지 정비형은 돈으로 기부 채납을 해도 되는데 중심지구 정비형은 반드시 역세권 땅, 즉 가장 노른자 땅을 정부에 줘야 한다는 겁니다. 소유주 입장에서는 거부감이 생길 수도 있는데요. 대신 이에 상응하는 용적률 상향을 통해 수익성으로 보완받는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일장일단이 있죠. 다만 어느 정도 수치로 용적률 보완을 받느냐에 따라 더 좋을 수도 있고 그저 그럴 수도 있습니다. 현재 연수선악지구의 경우 주택단지 기준 용적률은 이백팔십 퍼센트, 그리고 중심지구 정비형은 삼백삼십 퍼센트로 나와 있는데요. 관심 있는 분은 제 재건축 사업성 평가 전수 강의를 수강하시고 투자성을 분석해 보시길 권장드리고요. 회원님들께는 제가 조만간 회원 영상으로 분석해 볼 예정이니 미리 공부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정부가 그리는 청사진도 제시가 되었는데요. 아, 이 청사진을 비롯해 이번에 각 지구당 노개법 보고서 약 이백칠십 페이지짜리 자료도 게시되었는데요. 재밌는 내용이 많으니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한번 읽어보시고요. 다음으로 또 중요한 게 선도지구 선정 방법 및 선정 기준인데요. 주민 동의 육십 점, 정주 환경 개선의 시급성 십 점, 도시기능 활성화 십 점, 정비사업 추진 파급 효과 이십 점 배점인데요. 결론부터 얘기하면 선도지구 선정에 가장 중요한 것은 동의율입니다. 이거 작년에 경기도에서 이 선도지구 배점표가 발표되기 이전부터 제가 동의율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려 왔어요. 왜냐하면 정부는 정부가 계획하는 타임라인에 맞춰서 선도단지를 선정하고 재건축을 완성까지 시켜야 하는데, 정부가 걱정하는 가장 큰 리스크는 기껏 선도단지로 선정한 조합에서 조합 내부적으로 불협화음이 발생해서 중간에 진행이 멈춰버리는 게 가장 큰 리스크이기 때문에 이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지표가 바로 높은 동의율이라는 점에서 처음부터 동의율이 가장 높은 곳이 선도단지로 선정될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다른 항목들도 간단히 봐볼게요. 주차 대수는 세대당 영 점 삼 대 미만은 오 점, 세대당 일 점 이 대 이상은 일 점인데 단지별 일 점에서 이 점 정도 차이가 날 것으로 보고요. 건축물의 연령은 삼십 년 이상이 오 점, 이십 년 이하가 일 점인데 단지별 일 점 이하 차이가 날 것으로 보고요. 도시기능 활성화는 변별력이 없고 정비사업 참여 주택단지 수가 한 개 단지면 오 점, 네 개 단지 이상이면 십 점인데 대부분 세 개 이상으로 묶여서 단지별 일, 이 점 정도 차이가 날 것으로 보고요. 통합정비 참여 세대수도 삼천 세대 이상 십 점, 오백 세대 미만은 이 점 오 점인데 대부분 천오백 세대 이상이라 단지별 일 점에서 사 점 정도 차이가 날 것으로 봅니다. 이 이 번, 삼 번, 사 번은 종합적으로 단지 간 변별력이 오 점 이내로 영향 줄 것으로 보이는데요. 주민 동의율은 배점이 육십 점이죠. 말 그대로 동의율에 따라서 단지별로 삼, 사십 점 정도 차이가 발생하는 항목입니다. 정부에서는 선도단지 일정을 맞추기 위해서 동의율을 가장 중요하게 본다고 말씀드렸죠. 이 중요도가 반영된 배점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 주민 동의율이 당락을 가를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한 가지 특이점은 경기도 분당 평촌 산본 부천 일산에서는 반대 동의율이 없었는데 올해 부산에서는 반대 동의율 항목을 넣었거든요. 이거 인천에서도 넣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반대 동의율 넣은 거는 정부의 의도대로 기준을 잘 마련한 것이라 보는데요. 정부에서는 정부가 원하는 타임라인에 맞춰서 잘 진행할 단지를 뽑고 싶어 한다고 했죠. 그럼 동의율 높은 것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반대가 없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경기도 선도단지 공모를 지켜본 경험상 특히 인천의 연수선악지구에서는 동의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면서 반대 동의율이 삼 퍼센트 이하면 선도단지로 선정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구십 퍼센트 동의율을 이렇게 단기간 동안 모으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요. 놀랍게도 작년 경기도 선도단지에서 그리고 올해 부산 선도단지 공모단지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을 모아온 단지가 몇 곳 있어서 목표는 이 정도로 두시면 되겠고요. 물론 모두가 동의율 올리는데 어려움을 겪는다면 팔십 퍼센트 수준에서도 선도단지로 선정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이전에 선도단지 선정에 대한 인사이트 영상을 만든 것이 인천에서도 마찬가지로 해당되는 내용이라 영상 링크 드릴 테니 궁금하신 분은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 가장 중요한 분담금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사실 재건축 수익에 있어서는 사업성, 즉 분담금이 전부인데요. 분담금 계산에서 한 축을 맡고 있는 용적률 계산 방식에 대한 설명입니다. 우선 노후계획도시 정비법을 통해 재건축을 추진했을 때 기준 용적률은 연수선악지구 주택단지의 경우 이백팔십 퍼센트가 기준 용적률이 되는데요. 이 값과 종전 용적률의 차이값에서 십에서 사십 퍼센트를 인천시에서 결정해서 공공기여, 즉 기부채납으로 떼갈 수 있는데요. 인천시는 여기서 연수선악지구에는 십오 퍼센트로 공공기여율을 부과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종전 용적률이 몇이냐인데요. 종전 용적률의 정의는 현황 용적률과 지구단위 계획상 기준 용적률 중에서 큰 값입니다. 사실 지금까지 경기도와 부산 그리고 인천의 연수선악지구를 제외한 나머지 네 구역, 즉 연수선악지구만 빼고 거의 모든 아파트가 현황 용적률이 지구단위 계획상 기준 용적률보다 더 높았어요. 현재 용적률이 대부분 이백 퍼센트대였으니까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종전 용적률이 곧 현황 용적률이다 라고 설명을 드려왔는데요. 연수선악지구에서는 예외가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연수선악지구는 대체로 현황 용적률이 낮아요.
백에서 백팔십 퍼센트인 아파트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연수선악지구의 지구단위 계획상 용적률은 종에 상관없이 십 층 이하 이백 퍼센트, 십일 층 이상 이백오십 퍼센트입니다. 즉 현재 용적률이 백오십 퍼센트짜리 아파트가 있더라도 연수선악지구에서 십일 층 이상 아파트라면 종전 용적률은 이백오십 퍼센트가 된다는 뜻인데요. 이게 엄청 파격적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한 아파트가 현재 용적률 백오십 퍼센트이면서 십오 층짜리인 경우 종전 용적률은 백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이백오십 퍼센트가 됩니다. 여기서 연수선악지구의 기준 용적률은 이백팔십 퍼센트로 잡혔으니까 이 둘의 차이인 삼십 퍼센트에 대한 공공기여율이 십오 퍼센트인 거고 최종 공공기여 값은 사 점 오 퍼센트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이백팔십 퍼센트짜리 재건축을 진행하면서 사 점 오 퍼센트 포인트만 기부 채납해도 되는 재건축은 제가 지금까지 본 적이 없어요. 이거 엄청 작은 값이고 엄청나게 유리한 겁니다. 이걸 반드시 이해하셔야 해요. 제가 지금부터 연수선악지구 소유주 분들께 아주 큰 팁을 드릴 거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일 구간 공공기여 십오 퍼센트에 꽂혀 있으실 거예요. 십 퍼센트로 낮춰달라고요. 지금 이걸로 싸우시면 안 됩니다. 연수선악지구 소유주 분들께서 인천시에 기왕 요구하실 거면 이 십오 퍼센트를 십 퍼센트로 낮추자고 싸우시면 안 되고요. 기준 용적률을 이백팔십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로 올려달라고 싸우셔야 해요. 제가 숫자로 보여드릴게요. 자, 일 번 케이스. 공공기여율 십오 퍼센트가 부당하다고 요구해서 기준 용적률 이백팔십 퍼센트에 일 구간 공공기여가 십 퍼센트로 변경됐다고 가정할게요. 앞에서 예로 든 현황 용적률 백오십 퍼센트에 지구단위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짜리 아파트는 종전 용적률이 이백오십 퍼센트라고 했죠. 그럼 이 차이값 삼십 퍼센트에 대해서 일 구간 공공기여가 십 퍼센트로 변경됐으니 최종 공공기여량은 삼 퍼센트 포인트로 줄어든 겁니다. 이렇게 삼 퍼센트 포인트가 된 거죠. 이 경우 이백팔십 퍼센트짜리 재건축을 진행하면서 공공기여는 삼 퍼센트 포인트만 한 거예요. 반면에 이 번 케이스, 그래 공공기여율 십오 퍼센트 할게. 근데 기준 용적률이 상대적으로 너무 낮아. 삼백 퍼센트는 해주세요 라고 요청을 해서 삼백 퍼센트가 됐다고 가정을 할게요. 이렇게 삼백 퍼센트의 공공기여율은 십오 퍼센트를 받아들였다고 할게요. 동일한 아파트에 대해서 기준 용적률은 삼백 퍼센트로 올라갔고요. 종전 용적률은 여전히 이백오십 퍼센트니까 오십 퍼센트 포인트 차이값에 대한 공공기여율 십오 퍼센트를 계산하면 칠 점 오 퍼센트짜리 공공기여가 되는 거죠. 삼백 퍼센트짜리 재건축을 진행하면서 칠 점 오 퍼센트 공공기여를 한 거예요. 자, 여기서 공공기여가 늘어났으니까 안 좋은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걸 보셔야죠.
일 번 케이스는 이백팔십 퍼센트 중에서 삼 퍼센트를 공공기여한 거고, 이 번 케이스는 삼백 퍼센트 중에서 칠 점 오 퍼센트를 공공기여한 거예요. 그럼 최종적으로 일 번 케이스는 총 이백칠십칠 퍼센트 포인트의 혜택을 받은 거고, 이 번 케이스는 총 이백구십이 점 오 퍼센트 포인트의 혜택을 받은 거예요. 공공기여를 사 점 오 퍼센트 더 높여주는 대신 기준 용적률이 이십 퍼센트 더 올라갔고, 최종적인 수익은, 최종적인 수익은 십오 점 오 퍼센트 포인트가 상승하게 된 겁니다. 결과적으로 분담금은 훨씬 낮아지게 되는 거고요. 이거 금액으로 환산해 드리면요. 현재 기준 용적률 이백팔십 퍼센트의 공공기여율 십오 퍼센트의 경우 세대당 공공기여금이 대략 천오백만 원 정도로 안내가 됐거든요. 이거 일 번 케이스처럼 공공기여율이 십 퍼센트로 낮아져 봐야 공공기여금은 천만 원으로 감소하면서 오백만 원 아끼게 되는 거고요. 이렇게 오백만 원이 이득이겠죠. 반면에 이 번 케이스처럼 기준 용적률을 삼백 퍼센트로 올리고 공공기여율을 십오 퍼센트로 유지하면 공공기여금은 삼천오백만 원 정도로 늘어나는 대신 용적률이 이십 퍼센트 상승했기 때문에 일반 분양 수익값이 세대당 약 칠천오백만 원 늘어나게 되고요. 결과적으로 세대당 평균 사천만 원씩 이득을 보시게 되는 겁니다. 공공기여율 십 퍼센트로 낮추려고 싸우는 건 분담금 오백만 원 낮추려고 싸우시는 거고요. 반면에 기준 용적률을 삼백 퍼센트로 올리려고 싸우는 건 분담금을 사천만 원을 낮추려고 싸우는 겁니다. 투자자 관점에서는 이거는 무조건 공공기여율을 십 퍼센트로 낮출 문제가 아니라 기준 용적률을 높여달라고 하셔야 합니다. 물론 인천시에서 기준 용적률을 전혀 높여줄 생각이 없다면 아쉬운 대로 이 값이라도 십 퍼센트로 맞춰달라고 해야겠죠. 여기까지 연수선학지구 쪽에서 아주 중요한 팁을 드렸고요. 그 다음 구월 계산 갈산부평 부개 만수지구 쪽도 보면 사실 이쪽은 기존에 재건축 사업성이 특히 열악했었는데요. 이 노후계획도시 정비법의 혜택으로 재건축이 가능토록 실제로 사업성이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사백삼십 퍼센트, 삼백칠십 퍼센트, 삼백칠십 퍼센트, 사백십 퍼센트의 용적률은 굉장히 후하게 줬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부분 재건축 사업성이 나오게 됐어요. 다만 연수선학지구는 기존에도 재건축 사업성이 양호한 편이어서 대폭 상향시켜 주지는 않은 거고요. 자, 재건축 분담금의 한 축을 맡는 기준용적률과 공공기여 파트는 여기까지 다루고요. 그런 분위기를 전환해서 이 법안을 통해 인천시 해당 지구의 주민분들이 얼마의 수혜를 받는지 간단히 분담금을 계산해 볼까요? 제가 그냥 호갱노노 띄어서 눈에 보이는 아파트 단지를 하나 찾은 거고요. 계산지구 항마을 서해 이십사 평 전용 오 구 매물 보시면 대지지분 삼십이 점 공팔오이 제곱미터에 현재 용적률 이백삼십구 퍼센트짜리 단지인데요. 현재 노개법 적용 전 도정법 기준으로 재건축 후 이십오 평 평형 신청하는 경우 분담금은 삼억 삼천만 원 수준이고요. 이 노후계획도시 정비법으로 이십오 평 신청 시 분담금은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즉 종전 이십오 평 기준 노후계획도시 정비법을 통해 약 일억 천만 원의 사업성 개선을 정부가 만들어 준 거고요. 그럼 현재 아파트 가격 삼억 삼천만 원에 분담금 이억 이천만 원을 더해서 약 오억 오천만 원에 이십오 평 신축 아파트를 취득했다고 보시면 되고, 현재 기준 이 자리에 신축 아파트 대단지가 들어서면 시세가 육억 초반은 할 것이기 때문에 이 법안을 통해 이제부터는 재건축 사업성이 나오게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노개법이 아니었다면 현재 가격 삼억 삼천만 원에 이십오 평 분담금 삼억 삼천만 원을 더하면 육억 육천만 원인데 신축 가격이 육억 초반이면 재건축을 해봐야 손해가 나니까 재건축이 진행이 안 됐던 거고요. 이걸 재건축 사업성이 안 나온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재건축 사업성이 안 나오던 곳을 나오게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노후계획도시 정비법이고요. 인천도 이제 상승장에 들어가게 될 건데요. 이 신축 가격 또한 오르면서 추진이 더 잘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분담금 계산을 어떻게 했는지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저는 이거 계산하는데 이 분도 안 걸리거든요. 제가 보니까 시중에 나와 있는 책이나 강의에서는 재건축 사업성 평가가 너무 복잡하고 이해가 어려워서 제가 직접 대한민국에서 가장 퀄리티 있고 이해가 쉬운 강의 영상을 직접 만들었습니다. 회원분들도 오 분 안에 재건축 사업성 평가 및 분담금 계산이 가능하게 만들었고요. 이를 통해 내가 가진 투자금 기준 가장 수익이 높을 아파트를 직접 찾을 수 있도록 만든 강의입니다. 그리고 제가 안 그래도 일기 신도시 재건축 소유주 분들께 가장 강조드리는 것은 바로 재건축 사업성 평가하는 방법을 스스로 아셔야 한다는 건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선 투자자 혹은 실거주로 매수하는 입장에서는 예를 들어서 실제로 경기도 분당에서는 바로 옆에 붙어있는 단지가 A, B단지가 이렇게 있어요. 서로 백 미터도 안 떨어져 있거든요. 현재 가격은 십오억이고요. 완성 시 신축 가격은 둘 다 이십억이에요. 입지의 차이는 없으니까요. 근데 한 곳은 분담금이 오억 원이고 다른 한 곳은 환급금이 삼억 원이에요. 실제로 이런 단지가 있습니다. 그럼 기껏 재건축 진행했더니 A는 신축 총 취득가액이 이십억이니까 재건축을 완성했음에도 불구하고 수익이 영 원이 되는 거죠. 반면에 B단지는 삼십삼 평을 십이억에 취득한 것과 같은데 시세가 이십억이니까 수익이 팔억인 거고요. 분담금 계산할 줄을 몰라서 A단지를 매수해버리면 상대적인 손실 팔억을 얻는 거예요.
이거 실제로 분당에서 있는 케이스라 제가 회원분들께는 A단지 절대 사시지 말고 B단지 사셔야 한다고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노후계획도시 정비법에 해당하는 아파트에 투자할 때는 반드시 재건축 사업성 평가, 즉 분담금 계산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투자자가 아니고 소유주 중에 특히 재건축 추진하실 분들도 반드시 아셔야 합니다. 제가 작년에 분당 평촌 일산에서 어떤 걸 봤냐면 소유주들이 분담금에 굉장히 예민한데 이 부분에서 소유주분들께 충분히 설명드리지 못한 추진위 분들께서 소유주들을 설득하고 이끄는데 어려움을 겪은 것을 종종 보았습니다. 그래서 재건축 추진하실 분들도 반드시 배우셔야 조합원들이 믿고 따르게 됩니다. 이 재건축 사업성 평가에 대한 모든 것이 담겨져 있는 영상입니다. 꼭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각 지구의 투자성에 대해 간단히 언급하겠습니다. 제가 앞에서 아파트 예시를 계산지구에 있는 아파트로 예시를 들었는데요. 자, 인천에 다섯 지구가 있죠. 연수, 선학, 구월, 계산, 갈산부평, 부개, 만수 이렇게 다섯 곳이 있는데 평균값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연수, 선학과 나머지 구역들의 차이가 뭐냐면 파란 선이 재건축 사업성의 허들이라고 보면 연수 선학은 노개법 없이도 재건축 사업성이 나왔어요. 이 허들 위에 있었죠. 반면에 나머지 구역들은 기존에는 재건축 사업성이 안 나왔었고요. 노후계획도시 정비법을 통해서 구월, 계산, 갈산, 부평, 부개, 만수는 재건축 사업성이 나올 수 있도록 용적률이 대폭 상향됩니다. 이렇게요. 대폭 상향되어야 이 허들을 넘을 수가 있거든요. 반면에 연수선학은 기존에도 재건축 사업성이 나왔기 때문에 용적률을 소폭 높여줍니다. 결과적으로 노개법을 통한 변화는 연수선학을 제외한 구월, 계산, 갈산, 부평, 부개, 만수 쪽에서 극대화되는 건데요. 재건축이 안 되던 게 가능해졌으니까요. 그럼 투자는 여기에 해야 할까요? 기존에도 재건축 사업성이 양호했던 곳에 하셔야 합니다. 연수선학은 기존에도 사업성이 양호했기 때문에 용적률을 조금만 더 높여줘도 수익 개선폭은 더 커지기 때문에 투자성은 연수선학지구가 가장 좋습니다. 다만 구월, 계산, 갈산, 만수 쪽에서는 제 예상보다 기준 용적률을 많이 줘서 일부 투자성이 괜찮은 단지들은 있습니다. 정리하면 구월, 계산, 갈산, 만수 보유자분들도 노개법을 통해 재건축이 가능해지면서 가격 상승은 나올 것이니 선도단지 공모하면서 계속 보유하시고요. 다만 평균 수익은 연수 선학 쪽이 더 높을 것이며 이중 연수 쪽에서 몇몇 아파트와 갈산, 부평, 부개 한두 곳에서 굉장히 높은 수익률이 나올 아파트가 보입니다. 이 추천단지 쪽에서 수익률은 분당 수익률보다 더 높을 것으로 보이고요. 이런 곳에서는 투자금 일억 기준 이, 삼억 이상까지도 수익이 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추천단지가 궁금하신 분은 일 대일 개인 투자 상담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선도단지 공모전에서 공공임대주택이 포함된 단지는 공모에서 제외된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영구임대 단지들의 임차인들 이주가 실제로는 굉장히 까다로운 일이다 보니 좀 더 연구 용역을 진행 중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대표적으로 연수선학지구에서는 에이 오, 비 원, 씨 원 구역이 해당됩니다. 이곳들은 이번 선도단지 공모에 제한이 되면서 단기적으로는 시세 상승에 제약이 있을 수 있으니 투자 시 참고 바랍니다. 네, 중요한 내용은 다 다룬 것 같고요. 오늘은 인천시 노후계획도시 정비법에 대해 리뷰를 했습니다. 경기도에서는 노개법의 대장주가 분당이고 부산에서는 해운대인데요. 인천에서는 어디일까요? 바로 연수지구입니다. 인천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앞으로 십 년간은 이 연수구를 필두로 일기 신도시 재건축에 주목하셔야 하고요. 다음번 유튜브 영상에서는 이 노개법 대상 아파트들 중 특정 아파트 단지를 선정해서 이렇게 해당 아파트의 노개법 재건축 사업성 평가에 대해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 궁금하신 아파트 단지 남겨주시면 대상지 선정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